어제 전도축제를 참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인원만큼은 또 아니지만 그래도 한 삼십여 분 아이들까지 해서 한 삼십 명 정도가 우리 이제 초대되어서 또 그 중에 어른들 중에 한 스무 명 중에 한 열한 명은 예수를 좀 더 알아가고 믿음 생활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결단하시고, 또 이제 제가 무엇보다도 이제 감동적, 감동적이었던 건 작년 새생명 전도축제 때 오셔서 어, 이제 교회에 등록하셨던 분들 중에 안내로 수고하고 또 식당을 돕고 또 교회에서 여기저기에 서서 같이 이 행사를 준비했다는 것에 대해서 또 감사했어요. 일 년 전에 불과 새 가족으로 오셨는데 잘 정착하시고 믿음 생활을 잘 하시고 또 여기에서 또 정말 즐겁고 기쁘게 하루를 보낸다는 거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그래서 한, 한 해를 또 돌아보면 여전히 어, 사역의 자리도 교회 자리도 목회의 자리도 여전히 두려움과 또 염려와 걱정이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해 나가신다는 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무, 무언가 일을 막 주도하고 만들고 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걸 알아, 알아 아셔야 돼요. 어제 강사분이 오셔서 하셨던 말씀 중에 어, 제게도 여전히 마음에 남는 건, 여러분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세상의 다른 것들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조심해야 된다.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다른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삶을 제대로 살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무너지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시작할 때요, 일 절 팔 절 말씀 보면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왜인지 몰랐는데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이 랍사게 장군이 갑자기 돌아가요. 왜 돌아갔냐 봤더니 왕이 라기스 주둔지를 떠난 거예요. 그럼 본진이 떠났으니까 이 랍사게는 지금 왕에게 말을 전하러 왔다가 왕이 떠나가니까 부랴부랴 왕을 쫓아가는 거죠. 왜 쫓아갔는지는 바로 구 절에 등장합니다. 그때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후퇴하는 중에서, 후퇴하는 게 이동하는 중에서 립나라는 곳에서 갑자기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랍사게에 가서 보니까 이 앗수르 왕이 무엇을 들었냐면 구스 왕 중에 디르하가라는 왕이 있는데 그 왕이 지금 이 앗수르를 치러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 유다를 도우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앗수르 왕을 치러 온다라는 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가 소문을 듣고 돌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 구스 왕이 쳐들어온다는 소문을 듣고 이 앗수르 왕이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가운데 자 보세요. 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그죠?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의 기도 제목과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또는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아, 안전하세요. 평안할 겁니다. 여러분, 그 말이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안심하던 그 찰나에 이 앗수르 왕이 편지를 씁니다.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냈다라고 구 절 하반절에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절이죠. 너희는 유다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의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어, 지금 우리가 잠깐 빠져 있으니까 니네가 구원받은 걸로 착각하지 마. 니네 조만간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우리를 압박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가끔 피할 길을 주십니다. 한숨을 좀 쉬어요. 와, 이제 살만한가? 이제 좀 괜찮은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요, 여러분 그렇게 쉽게 그 자리를 그냥 내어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 히스기야 신하들이 이사야를 찾았을 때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이십 절 말씀 보세요. 히스기야 입에서 어떤 고백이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전까지 왕과 신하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만 일하시는 하나님인 줄 알고 이사야에게 가서 이사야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어쩌면 그게 맞는 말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먼저 필요한 자리가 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가? 나의 주님이신가? 목사님의 하나님, 권사님의 하나님, 장로님의 하나님, 집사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자리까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압박하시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찾게끔 모든 것을 다 막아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앗수르 왕의 협박조에 의해서 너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더 강하게 이야기하죠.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이 그 내용이에요. 내가 안 멸망시킨 나라가 있었냐? 그 나라 왕들이 지금 어디 있는 줄 알아? 여러분 지금 보세요. 정말 틈을 주지 않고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틈이 없습니다. 사방이 막혔을 때, 사방이 막혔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늘을 봐야죠, 하늘을. 하나님 그래서 사방을 막아버리시는 거예요. 하늘만 바라보게 하시려고. 우리는요, 사람이라 조금 살만하면 금세 자기 소리가 나와요.
내가 뭔가, 뭔가 된 것 같고, 내가 뭔가 잘해서 그런 것 같고, 사람이요 틈만 나면, 조금만 조금만 틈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든 나를 내세우고 나를 드러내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어떤 일중에서 내가 인정받지 않고 나, 나를 바라보주지 않으면 굉장히 분노하게 돼요. 언제는 은혜만 달라며, 언제는 긍휼히 여겨달라며, 언제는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던 때는 언제고, 조금만 틈이 나고 조금만 살만하면 우리 하나님을 잊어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뭐예요? 그 조금마저도 하나님만 향할 수 있게끔 닫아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의 틈을 닫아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삶의 틈이 닫혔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인 줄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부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십사 절이죠. 히스기야가 그 사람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리고 십오 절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세상에 주는 유혹과 시험과 핍박과 조롱과 모욕, 수치와 모든 조롱은요, 우리 주님 앞에 가져오는 거예요. 하나님, 쟤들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몰라요. 하나님, 쟤들이 내가 누구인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몰라요. 십육 절 어떤 분이십니까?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러분, 우리 사도신경 처음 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사도신경의 처음이 뭐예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돼요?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어떤 그룹 사이에, 이 그룹이 뭘 얘기하냐면, 이게 지금 케루빔이라고요. 그 우리가 에덴, 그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 영을 영을 천사를 보내 지키게 하셨다. 이, 이 표현이 케루빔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 그 영상, 영들 사이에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천사들의 장으로 오시는, 천사와 수만 천군 천사를 이끄시는 군사 만군의 여호와, 체오바트, 여기 야훼 체오바트거든요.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는 유일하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 여호와여 귀를 기울이소서. 뭘요? 여호와여 눈을 뜨시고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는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이 훼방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조롱하는, 수치스럽게 하는 그 모든 자리들을 하나님 들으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냐, 어려운, 어려운 문제와 삶의 고달픈 문제를 어떻게 나아가야 되냐, 다 하나님한테 돌리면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만 내가 인정하며 살아가면 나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조롱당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 히스기야가 왕이, 히스기야 왕, 왕인 내가 지금 조롱당하는 게 아니라 나를 세우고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이 지금 조롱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 글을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뜨시고 좀 봐주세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뭐 찬양도 있죠. 하늘에 문을 여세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늘의 문을 여시고 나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보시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을 훼방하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대적을, 그 상황을, 그 환경을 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상황은 녹록하지 않아요. 십팔 절 보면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여러분 보세요. 앗수르 왕이 정말로, 이건 실제예요, 실제, 현실. 앗수르 왕이 모든 왕과 그 나라의 모든 신들을 다 무너뜨렸다는, 황폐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이에요. 하나님, 나를 압박해오는 저 세상의 저, 저것은 너무나 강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고 해치게 하고 꼼짝 못하게 하는 세상적 권세와 능력을 가졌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신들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셔야 돼요. 이거는 눈으로 보는 현실. 그래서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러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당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세상에 강한 그 상대를 보고 거기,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그건 사실이에요. 그건 세요. 앗수르는 강하고 셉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진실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 진실이 뭐냐면 무너진 그 나라의 모든 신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멸망당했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할게요. 왜 이 사람들은 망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거짓 신들을 섬겼고 더 나아가서 자기 손으로 만든 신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의지한 거와 다를 바 없는 거예요. 내가 만든 신인데 그럼 내가 나의 복을 위해서 내가 만든 신이니까 결국 내 한계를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 신은 무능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뭘 얘기해요? 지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만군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에게 계신 하나님과 다른 저 신들은 다 멸망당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주님, 나를 대적하는, 나를 어렵게 하는 저 사람들, 저 환경들, 하나님 아시죠? 내가 지금 모욕당하고 수장하는 것이 하나님 모욕당하는 거예요. 하나님 갚아주시고 구원해 주세요. 에서만 끝나면 내 보복이잖아요. 내, 내가 지금 서운한 거 갚아주는 거고 아싸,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디로 기도가 향해야 되냐면, 하나님, 이 모든 걸 갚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만 참 하나님인 줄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두렵고 떨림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참 우리에게 귀한 거예요. 우리에게서 그치지는, 자꾸 기도가 돌다가 나에게서 그치는 기도로 끝나면 안 돼요. 나를 위한 기도로 끝나면 여러분, 하나님도요, 나의 종이지 뭐 하나님이. 그게 아니라 이 기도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들어지고 이 기도가 다시 하나님께만 영광 받아지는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해하고자 하는 게 원수니까 기분 나쁘죠. 막 무너졌으면 좋겠죠. 여러분, 솔직하지 않아요? 솔직하게, 아, 나 괴롭히고 나 어렵게 하고 나 무시하고 조롱하는데 확 망해버려라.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좀 확 망해버리면요, 굉장히 마음이 씁쓸해집니다. 그렇게 망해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걸 보면 마음이 불편해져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사람 안에 하나님이 들어가서 저 사람 안에 예수가 거해서 이 모든 일들을 다 해결하는 거예요. 사역을 하다 보면요, 그동안 많은 오해와 많은 그 오해로 인한 갈등, 또 어떤 성도님들은 오해하셔서 상처도 많이 받으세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뭐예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거 뭐 다 일일이 찾아가서, 아, 제가 이렇고요, 제가 저렇고요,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묵묵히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시간이 지나면요, 하나님이 알게 하세요. 나중에 찾아와요. 그리고 목사님 죄송해요 라고 얘기해요. 그때 정말 감사해요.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니까 다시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사람이 겸손하게 되고 저도 하나님 앞에 더 두렵고 떨림으로 서게 되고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 내 부모가, 내 형제가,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내 자녀가 나를 어렵게 하는 많은 상황의 환경과 상황의 사람들이 마지막에는 무너지게 하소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이 하나님만 여호와이신 줄, 여호와만 하나님이신 줄, 우리 주님만 참된 주님이신 줄 알게 하는 그 자리에 서게 해주세요까지가 우리의 기도 제목인 거예요. 오늘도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기도의 제목의 끝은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그러한 기도로 마무리하셔야 돼요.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통해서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심으로 시작하셔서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내 삶이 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나는 그런 삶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 그 기도대로 살 수 없고 우리의 작정과 결단대로 설 수 없고 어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으나 오늘은 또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는 존재들이 오니 오늘도 여전히 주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사 주의 말씀을 듣고선 이 자리에서 간구하는 모두의 기도 제목들마다 주님이 이루어 주시고 주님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런 은혜로 이끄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시 한번 기도하실.